삼천대천세계 모든 마구니를 물리치고 항복받길 원하시면 일심으로 이 진언을 정진기도 하십시오. 매일 100회를 열흘만 하시면 소원 성취됩니다. 부처님 되세요. 총섭천비 수진언. 다냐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라 오하야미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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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냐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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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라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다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다 오하야미 사바. 반야타 바로기제 세바라야 살바도다 오하야미 사바. 100회를 하셨습니다. 불자님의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매일 100회를 열흘만 하시면 소원 성취됩니다. 부처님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보시하세요. 나무관세음보살.